우리 목장 모임은 12월 말까지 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각 목장 열심히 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전도회 총회를 통해서 귀한 일꾼들이 선출되어졌는데요. 우리 조은아 집사님이 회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집사님이 한 해를 더 맡아서 열심히 해보시겠다는 다짐이 굳으십니다. 우리 남전도회 귀한 임원들을 위해서 기억하시고 꼭 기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 남전도회 여전도회가 교회 두 기둥 보아스의 야긴처럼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에도 총회를 통해서 회장으로 백귀한 그리고 여러 일꾼들이 뽑혀졌는데 우리 청년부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식사 후에 1시에는 청년부실에서 이제 새로 선출된 임원들과 또 선배들 그리고 이제 우리 집사님들 같이 모여서 같이 귀한 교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시온 찬양들을 총회를 통해서도 총무의 문현수 집사님, 부총무 이찬미 집사님, 회계 이경 집사님이 수고하시게 됐습니다. 우리 시온 찬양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결산위원회가 있겠습니다. 내일 모레 화요일 날 저녁 8시에 우리 고향집에서 모이겠습니다. 강서원 장로님, 이학 장로님, 우동식 집사님, 신임 집사님 이렇게 모이셔서 내년도 귀한 예결산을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주일에는 이제 연말 당회가 있겠고요. 그리고 셋째 주에는 연말 재직회가 있겠고 넷째 주에는 연말 공동의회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참으로 내년에 귀한 하나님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삶 12월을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시면 오늘 이참 집사님을 통해서 받으시고 말씀 묵상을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목장을 변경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얘기해 주시면 드릴 수 있는 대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역지원서 오늘 주보와 함께 다시 한번 끼워드렸는데 오늘 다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받은 게 많이 있긴 있는데 안 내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오늘 이제 나가시면서 헌금함에 넣어주시면 되겠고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내년도에 수고할 일꾼들을 한두 주 후에는 이제 또 발표를 할 건데 이제 그것을 반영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님의 교회 섬길 귀한 일꾼들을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장 찬양 이제 12월 달에는 모세 목장이 담당을 하겠습니다. 5주가 있는데 마지막 주 다섯째 주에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제2성전에서 8시에 모이는데 시온 찬양대와 두나미스 찬양팀을 축복하는 기도회를 모이겠습니다. 각 담당하는 것이 1년에 몇 번 안 됩니다. 우리 담당일 때는 다른 때는 못 나와도 담당일 때는 나와서 하나님 앞에 다짐을 하고 결단하고 하나님 놀라운 능력을 덧입는 귀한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기도가 있을 때는 항상 토요 선교 사역이 있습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선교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선교 사역분들 참여해 주시고 우리 원하시는 성도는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요일 날 이제 27일 날 12월 7일 날 방일타운 쉐라톤 호텔 방향에서 12시에 모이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녁 식사 기도는 우리 최 집사님 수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윤철호 집사님이 올해 또 한국 방문하셨던 이렇게 참여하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또 우리 이상규 집사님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